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임신부, 어, 임신부하고 또 임산부를 이렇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임신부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임신한 여인이다. 그게 임신부고, 임산부라고 하는 건 임신해 있는 분하고 또 출산한 사람을 함께, 어, 그러니까 임신한 사람하고 산모를 함께 해서 임산부라고 하는 것이죠. 어, 하여간 우리가 이제 임신부들이 대개 이제 그 이제 건강 보조식품으로 이제 드시는 것들이 보통 이제 어, 우리가 엽산제하고 철분제입니다. 우리가 이제 엽산이라고 하는 것은 어, 아이의 그 신경계, 신경계를 구성하는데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하죠. 그래서 신경관의, 신경계의 그런 결손을 막아준다 하기 때문에 엽산제를 많이 드시는데, 이 신경계가 완성이 되는 것은 이제 임신 십이 주까지라고 이제 보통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태반이 완성되는 건 이제 십육 주, 그다음 신경계 완성되는 한 십이 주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그러니까 이제 엽산제를 드시려면은 사실은 임신 전부터 해가지고, 어, 그렇게 임신 십이 주 전까지 드시는 것이 좋겠죠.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아이들이 본격적으로 커지면서, 태아가 커지면서 이제 필요한 게 혈액입니다. 그래서 철분제를 이제 드시게 되는 게 보통, 어, 이십 주부터죠. 그래서 임신 이제 육 개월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철분제를 많이 드십니다. 근데 이제 이런 철분제도 사실은 우리가 이 철분제가 필요한 것은 적혈구 안에 있는 헤모글로빈, 이 헤모글로빈이 철로서 구성이 되어 있죠. 철 내분자로. 그래서 이 철분제를 먹으면은 헤모글로빈이 많이 구성이 되니까 헤모글로빈에 결국 산소가 들러붙어서 전신의 혈액을 잘 보내는 것이죠. 하지만 이제 이런 경우에도 우리가 어, 아무리 헤모글로빈을 통해 가지고 뭐 적혈구 안에 헤모글로빈이 많아진다고 해도 그 적, 그 적혈구를 날, 날려줄, 운반해줄 물이 없다면은, 어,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혈장이죠. 혈액 안에 물. 그래서 보통 이제 카페인, 뭐 녹차, 어, 임신할 때 이런 걸 너무 많이 드시면은 혈액에서 물이, 예, 혈장을 구성하고 있는 물의 성분이 줄어들기 때문에 임신했을 때는 특히나 드시면 안 됩니다. 또한 엽산도 우리가 어떤 동물의 간이나 또 녹화생 채소 이런 거에도 충분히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엽산제, 철분제를 먹기 때문에 뭐 어떤 영양에 게을리 해도 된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은 큰 오산이고, 어, 우리가 사실 그런 걸 먹지 않아도, 어, 일상의 어떤 음식에서 충분히 보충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체질에 맞게 즐겁게 적당량 음식을 잘 드시는 것도, 어, 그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